자, 그 제국의 정책이 뭐로 바뀌었느냐? 이렇게 들어가 보면요. 이 키루스 2세는 유대인들을 돌려보내기로 한 겁니다. 자, 이 말은 바벨론 제국이 유대인들을 끌어왔다는 말인데요. 그 끌어올 때 강제로 끌어왔고 이걸 포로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포로로 잡아서 끌어온 건데요. 그런데 페르시아의 키루스 2세는 이 유대인들을 돌려주되 돌아가도록 하되 자발적으로 돌아가겠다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따라서 이제 자발적이란 얘기는 남을 사람 남고 갈 사람 가라. 그러면서 이제 흩어지기 시작한 거죠. 즉 예루살렘으로 돌아갈 사람은 돌아가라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이 키루스 2세는 유대인들에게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살고 있던 그 유대인들에게 돌아가라고 말하면서 어떤 혜택을 베풀었는 거니, 놀랍게도 약 한 5,400개의 성전 기명들을 돌려줬다는 겁니다. 이건 아주 충격적인 이야기인데요. 바벨론 제국이 예루살렘 성을 포위했습니다. 포위하고 18개월 동안 시간을 썼습니다. 그런데 그 긴 시간 그 성을 포위하고 있었다는 얘기는 바벨론 제국 입장에서는 막대한 군사 자금을 썼다는 겁니다. 결국은 예루살렘 성 안에 물과 양식이 동나자 그 성을 점령할 수 있었죠. 그런데 그렇게 해서 점령에 들어간 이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불태우고 왕궁을 불태우고 성전을 다 부셔서 아예 그냥 초토화를 만들었고, 예레미야의 표현에 따를 것 같으면 여우가 놀만한 그런 황폐한 산으로 만들어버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쉽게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 많은 군인들을 데리고 가서 18개월 동안 성을 포위했다는 얘기는 너무나 많은 군사 비용을 썼다는 건데, 고작 다 불사르고 없애버리려고 그 많은 돈을 썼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은 그 성 안에 들어가서 가장 좋은 걸 두 가지를 챙겼는데요. 하나는 인재들입니다. 예를 들면 다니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이 미래 인재들, 그리고 에스겔과 만여 명의 현재 인재들, 이들을 송두리째 싹 뽑아서 바벨론으로 끌어다가 바벨론 감시하에 두고 바벨론 눈앞에서 일을 하게 하는 거죠. 또 하나, 예루살렘 성전 안에 들어가면 모세 때 만들어진 일부 유물과 솔로몬 때 만들어진 대부분의 유물들 5,400개를 딱 챙긴 겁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요, 예루살렘에서 그 5,400개를 가져다가 바벨론 신전에 넣어놓고 그렇게 뿌듯하고 제국을 만든 보람을 느꼈지 않겠습니까? 그렇다면 70년 만에 페르시아의 키루스 2세가 그 바벨론 성을 가지게 되었고 바벨론 신전 안에서 5,400여 개의 성전 기명들, 예루살렘의 성전 기명들을 가지게 되었다면 이야말로 오랫동안 페르시아 제국이 처음으로 세워진 건데 가장 열망하는 좋은 걸 가졌다라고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5,400개 전체를, 절반도 아니요, 전체를 세워서 유대인들 가운데 가장 훈련되고 똑똑한 스룹바벨과 약 한 4만여 명의 월등한 사람들입니다. 이들에게 그대로 건네줍니다. 그래서 스룹바벨과 4만여 명의 유대인들이 5,400개의 이 순금보다 더 소중한 성전 기명들을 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돌아가서 바벨론이 70여 년 동안 황폐화시켜놨던 그 예루살렘에 결국은 예루살렘 성전도 짓고 성벽도 재건함으로 페르시아 제국 입장에서는 강 서편, 그러니까 페르시아가 이란이기 때문에 유프라테스 강이 페르시아 쪽에서 보면 서쪽인데요. 그 서편 전체 영지, 그러니까 예루살렘, 두로, 모압, 암몬 어마어마한 그 서편 영지에 거대한 새로운 신상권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중해를 지배하고 있던 두로의 상인들이요, 그 당시 세계적으로 큰 무역을 하고 있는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는 그 두로의 상인들이 예루살렘과 주변에 있는 모든 부자들에게 물건을 공급하는, 그래서 바벨론 제국이 바벨론 성은 풍요롭게 하되 바벨론 성 외에 남은 주변의 모든 지역들을 다 황폐화시켰다면 페르시아 제국은 이걸 송두리째 바꾸고 오히려 가장 바벨론 제국 70년 동안 월등한 인재로 거듭난 유대인들을 자발적으로 페르시아 제국 본영에 남을 사람 남게 하고 돌아갈 사람 돌아가게 해서 예루살렘 지역의 거점을 최고의 부유한 자들이 모일 수 있는 곳으로 만들고, 그래서 궁극적으로 페르시아 제국의 수입이 최고로 발생하게 하는, 그래서 결국 페르시아 제국은 황금의 제국으로 거듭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요. 자, 이게 사실은 유대인들의 상술과 아주 밀접하게 묶여있는 이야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한 2400여 년 전에 이게 유대인들이 어떻게 페르시아 제국과 함께 어울리면서 거대한 상권을 형성했는지 바로 이런 기초 위의 이야기가 시작되었다라고 크게 일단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페르시아 제국은 어찌하여 이런 정책을 폈느냐? 그 안에 들어가 보면요. 자, 이 앗수르 제국과 사마리아인 시작과 바벨론 제국과 유대인 시작 이야기와 연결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이 앗수르 제국은요, 이를테면 앗수르의 사르곤 2세라는 친구가 사마리아 성을 3년을 포위했습니다. 많은 비용을 썼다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점령한 사마리아 성을요, 하나도 불태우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사마리아 성에 약 한 3만여 명 가까운 최고의 엘리트들을 선발해서 멀리 이주시키고요. 그 비어버린 엘리트 자리에 또 다른 지역을 점령해서 같은 수준의 엘리트들을 옮겨오게 하는. 그래서 사마리아는 소유권이 앗수르로 넘어갔지만, 정치적 소유권은 넘어갔지만 경제적 활성화는 그대로 살아남는. 그러면서 서로 섞이면서 인종이 바뀌어지는. 이게 앗수르 제국의 사마리아 성을 점령하고 난 다음에 제국의 정책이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런 520년 상아시아의 주인이었던 앗수르를 무너뜨린 바벨론의 정책은 또 달랐다는 겁니다. 이 바벨론은요, 말씀드렸듯이 느부갓네살이 약 한 18개월 동안 예루살렘 성을 점령하더니 18개월 후에 예루살렘 성 안에 들어가서 예레미야의 눈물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표현대로 눈 뜨고 볼 수 없는 목불인견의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즉 예루살렘 성을 다 불태웠고요. 정말 처참하게 예루살렘 성을 초토화시켰는데요. 이제 그 이유는 바로 바벨론은 주변에 있는 강한, 제국 주변에 있는 강한 나라의 성들을 유지하지 않겠다. 왜냐하면 그들이 잘하면 오히려 결국은 시간이 지나고 지금은 꿇겠지만 세월이 지나면 제국의 적이 되지 않겠느냐. 이런 걸 염려해서 주변을 다 무너뜨리는 정책을 폈다는 겁니다. 대신 예루살렘의 인재들을 바벨론으로 끌어다가 바벨론 제국의 감시하에 머물게 하면서 그들이 바벨론 제국 건설의 역군이 될 수 있도록 길을 텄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때 끌려간 그 수많은 인재들, 이 인재들은 다행히 혈통은 섞이지 않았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잠정적으로 볼 때 바벨론 제국 민족의 우월성을 인정하고 늘 그들의 지도력을 따르는 그런 형태의 제국주의 정책을 폈는데, 오히려 유대인들은 이 70년 동안 그 바벨론 제국에 끌려가서 제사장 나라 교육을 다시 받는, 즉 패밀리 스쿨을 다시 오히려 수립하는 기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유대인이 탄생을 했는데요. 바로 이 유대인들이 탄생될 그 무렵에 이 바벨론 제국은 예레미야의 예측대로 70년 만에 페르시아 제국에게 제국 지배권을 넘겨줬다는 거죠. 자, 이 페르시아 제국은 사르디스 성과 그 거대한 성 바벨론 성을 점령할 때 행운이 따랐다는 겁니다. 사실 바벨론 성은 자그만치 성 둘레가 90km가 넘습니다. 따라서 그 성을 포위한다는 것 자체도 불가능할 만큼 큰 성인데요. 성문이 열리는, 즉 바벨론 안에서 내분이 발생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바벨론 성을 점령하는데 큰 행운이 있었던 페르시아의 창건자 키루스 2세는 오히려 이 바벨론 제국의 정책을 송두리째 뒤집고 새롭게 바벨론 제국에서 훈련되었던 유대인들을 오히려 제국의 파트너로 손을 잡고 그 거대한 기회를 만드는, 그래서 역사의 황금의 제국으로 남았다. 이 파트너가 바로 유대인이었고, 유대인들은 사실은 자, 바벨론에서 이 패밀리 스쿨을 통해서 유대인으로 탄생된 이들은 그 이후에 패밀리 스쿨을 나름 유지하면서 이 교육과 상업이라는 측면에서 늘 두각을 나타냈었다. 자, 이렇게 한번 이야기를 가지고 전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성경의 이야기, 즉 다시 말해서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이 선물인 성경 안에 들어가 보면 나라 이야기, 하나님 마음 이야기, 성경 줄기, 그 다음에 기도, 전도, 이 모든 걸 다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다시 말씀드리면 성경은 제사장 나라와 하나님 나라를 줄기로 아수르, 바벨론, 페르시아, 헬라, 로마 이 5대 제국을 격가지로 두고 이야기를 풀어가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런 이야기들을 잘 전하면서 전도도 할 수 있고요. 결국은 성경은 사실 우리에게 개인을 살게 하고 가정을 살게 하고 나라를 살게 하는, 즉 성경으로 개인, 가정, 나라가 살 수 있고 성경으로 전도하여 이제 교회가 성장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고요. 따라서 이 모든 얘기를 다 합한다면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하다. 자, 이 사실을 믿고 평생 살면서 5살 된 자녀들에게 성경 한 권이면 충분하다라는 것을 이야기로 쉽게 가르치기 시작하는 이제 그런 가정을 꿈꾸는 거죠. 이 꿈을 실현할 이 첫 단계로서 이야기 샘플을 만들어서 지난 15번에 걸쳐서 이제 여러분들과 뵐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통박사 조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광주에 있는 베샬롬 교회를 목회하고 있는 목사 김형익입니다. 율법과 복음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10번 여러분들을 만나려고 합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복음과 율법, 율법과 복음을 선명하게 구분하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reorientation 하는 좀 그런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성경을 보는 실력이 근본적인 시각에 놀라운 현저한 그런 긍정적인 변화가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